예, 선교전략 이 주차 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어, 교회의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한 이, 삼 분 정도 더 시간을 써가지고 하나님의 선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선교에 대해서 대부분의 시간을 쓰고요. 그리고 후반부에 한 이, 삼 분 정도 하나님의 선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교회의 선교 그랬을 때 혹시라도 어, 개별 교회 내지는 지역교회의 선교로 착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교회의 선교하고 교파의 선교, 예, 이렇게 이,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교파 내지는 교단이 선교를 계획하고 주도하고요. 그리고 개인과 개별 교회는 어, 교파의 지도력을 따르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미국 남침례교 선교회가 이런 그 교파의 선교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교파의 선교는요, 특징이 한 세 가지 정도를 꼽아볼 수가 있는데, 첫째, 교단이 선교부를 설립을 하고요. 그리고 선교사를 파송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교지에 자매교단 내지는 자녀교단을 설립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선교사는 소속된 교단 선교부의 정책과 전략을 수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그 교단 내지는 교파, 교회의 선교를요, 예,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 선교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거슬러 올라간다면 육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는데, 육 세기에 천주교의 그레고리 교황이 어거스틴과 수도사들을 영국에 파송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지원을 해줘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영국에 도착해가지고 간 곳이 어디냐면 캔터베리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거기에 어, 수도원을 짓죠. 한 건물 안에 아래층은 수도원, 위에 층은 예배당, 예, 그렇게 짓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캔터베리 교회가 어, 영국 성공회의 그, 그, 그 가장 중심이 되는 교회이잖아요. 예, 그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선교를 했던 것입니다. 천주교회가 이 선교 사, 사역을 어, 조직화했었습니다. 자, 팔 세기에는요, 어, 교황 그 그레고리 이 세가 보니페이스를 독일로 파송하고 그리고 그의 사역을 지역, 어, 지원했었습니다. 이전에도 뭐 어느 교, 어느 지역의 어, 감독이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도 있기는 했었지만, 그것들은 좀 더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축복의 의미라고 할까요? 내지는 상징적 의미로서의 파송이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레고리 교황이나 그레고리 이 세 교황 같은 경우에는 선교사들을 파송을 하고 그들에게 명령을 하고 지도를 하고 그리고 이들을 지원하는 그런 활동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들은 그러한 교황의 자신을 파송한 사람들의 말을 어, 따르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던 거죠. 십삼 세기에 예, 어, 프란시스코 수도회 그리고 도미니크 수도회, 이러한 교회 그, 서, 그 수도회들을요, 우리가 또 그 교단 교파의 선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십삼 세기에 그 같은 시대에 어, 교황이 몽골에 어, 사절단을 여러 차례 보내죠. 예, 이것도 또한 그 선교 사역으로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역시도 교회가 사람을 파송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십육 세기에 예수회가 결성이 되고요. 그 예수회의 창립 멤버 중에 한 명이었던 자비에르가 인도를 거쳐서 베트남을 거쳐서 인도까지 가서 사역을 하게 되죠. 예, 교파의 선교였습니다. 그리고 십팔 세기에 천주교의 그 포교성이 생겨가지고요. 거기서 어, 천주교 어, 목, 그 신부와 수도사들을 파송, 전략을 세우고 파송을 하고 그랬었습니다. 자, 이렇게 천주교 교회의 선교는요, 육 세기 이후로 그리고 뒤로 오면 올수록 어, 교회의 선교로 어, 굳어지게 됩니다. 자, 개신교도 그 교회의 선교를 했습니다. 십팔 세기에 성공회가 어, 에스피지라고 하는 어, 선교회를 만듭니다. Society for the Propagation of the Gospel in Foreign Parts 해서 에스피지 흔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성공회가 이러한 단체를 만들었고요. 또 Society for Promoting Christian Knowledge 에스피씨케이라고 하는 단체들을 만들어 가지고 예, 교회에서 그 교단 차원에서 어, 그 식민지 북, 북미죠. 예, 그 오늘날의 미국이요. 그리고 캐나다 이쪽에 선교를 지원했었고 영국의 영국의 선교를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윌리엄 캐리가 어, 그 설립하는데 한 몫을 했던 침례교 선교회 십구 세기에 세워진 거죠. 여기도 예, 교파 선교를 했고요. 그 이후에 런던 선교회, 교회 선교회, 바젤 선교회 이러한 것들, 그리고 그 후에 여러 그 교단 선교부들이요. 아까 처음에 제가 그 미국 남침례교 선교회를 이야기했었죠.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런 교단 선교부들을 그 교회 내지는 교파의 선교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선교, 이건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선교는요, 하나님이 사랑으로 주도하시는 구원과 변화의 사역에 교회와 성도가 참여하는 것입니다. 아, 개인의 선교, 국가의 선교, 교회의 선교와 예, 어느 정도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그, 그 교차하는 부분도 있고요. 또 그 교차되지 않는 그런 영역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선교의 특징은요, 좀 너무 좀 추상적이죠. 예, 그래가지고 앞에 세 선교 형태와 어, 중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선교는요, 창세 이후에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는 그러한 선교 패러다임입니다. 예, 어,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선교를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 책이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예, 자, 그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선교의 개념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 다만 이것의 개념화 내지는 하나님의 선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은 이십 세기 중반 이후에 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선교지 교회가, 아, 미안합니다. 선교사 교회가 선교지 교회를 통제하지 못하게 된 상황. 예, 그, 그, 피식민지들이 서구 제국주의 국가들로부터 어, 독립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선교사 교회가 어, 선교지 교회를 통제하지 못하게 된 그러한 상황이 이러한 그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새로운 이해의 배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좀 우리 인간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post-colonial 어, 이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선교는 사실 처음에 어, 칼 하르텐스타인이 어, 이 개념을 어, 소개한 이후에 어, 여러 그, 그 학자들이 내지는 여러 사람들이 좀 이 하나님의 선교라고 이야기하며 여러 가지 다양한 자신들의 그, 그 뭐랄까요, 그, 그 해, 재해석을 해가지고 사실 어, 복음주의권 그리고 보수주의권 교회들에서는 어, 한 이천 년대까지요. 예, 이천 년 초반, 중반 그때까지도 이 하나님의 선교 하면은 좀 우리가 꺼려했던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선교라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구원 사역이고요.
그리고 변화의 사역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영적으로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육적으로도 변하게 됩니다. 영의 변화가 있고 육의 변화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으로 주도하시는 구원과 변화의 사역에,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그 선교에 우리 교회가 참여하고 성도들이 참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교 패러다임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자, 아까 얘기했던 걸 또다시 반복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선교 패러다임은 개인의 선교, 그리고 교회의 선교, 그리고 국가의 선교와 중첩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만 이렇게 따로 좀 떼어서 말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질문 응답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그 구글 클래스룸에 네 가지 정도의 질문을 올려놓았는데 그 질문들을 읽으면서 한번 좀 고민해 보시고요. 그리고 우리 수업 시간에 같이 어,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